네, 싼타페하이브리드 2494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네, 후드에도 돌방이나 기스나 다른 건 없습니다. 이건 7인승 모델이고요. 뒷좌석도 사용감이 거의 없고 실내도 기스나 손상 부위 전혀 없습니다. 비흡연 차량이시고요. 네, 7인승 모델 시트도 모두 깨끗하고 3열 에어컨 따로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상태도 깨끗합니다. 네, 시트백 상태도 깨끗하고요. 네, 하단에 오염이나 특이사항들 없습니다. 네, 조수석 의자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네, 거의 신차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선바이저는 비닐도 안 뜯었고요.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기스나 손상 없고요. 운전석 가죽도 손상이나 헤어짐이나 따로 사용감이 없습니다. 현재 22,944km고요. 네, 스마트 크루즈 적용되어 있고 핸들 가죽 상태입니다. 버튼류 깨끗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엔진룸 끝으로 마지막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